애터미 살롱앤컬러에는 여섯 가지 컬러가 준비되어 있어요. 손상된 모발에 케라틴, 실크, 콜라겐 단백질 등 삼 중 영양 공급으로 모발 손상을 최소화시켜준답니다. 다섯 가지 허브 추출물과 식물성 오일로 모발을 더욱 건강하게 케어를 해줘요. 아미노산 조성의 귀리 유래 특허 성분이 모발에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얼룩 없이 선명하고 풍부한 염색 효과를 만들어준답니다. 오엠씨를 함유한 특허 성분으로 강한 자외선에도 염색 지속력을 강화시켜줘요. 프로틴젤 타입으로 선명한 컬러 연출까지. 식물성 특허 성분으로 모발과 두피 보호까지. 애터미 살롱앤컬러의 간편함. 빗 어플리케이터 사용으로 눌러서 짜고 골고루 빗기만 하면 깔끔하게 염색 끝! 안전하게 집에서 셀프로! 빠르고 간편한 염색을 원하는 사람도, 살롱에서 염색한 듯 균일하고 발색력 높은 염색을 하고 싶은 사람도 애터미 살롱앤컬러와 함께 프로의 손길이 닿은 듯 우아하고 아름답게 물들은 헤어 컬러링 완성! 우아한 컬러, 건강한 염색, 쉬운 셀프 염색. 애터미 살롱앤컬러.